지난 시즌 V리그 남자부 돌풍의 중심은 누가 뭐래도 우리카드였습니다. 정규리그를 삼 위로 마무리한 우리카드는 창단 후 처음으로 봄배구의 맛을 봤는데요. 비록 짧게 경험한 포스트 시즌이었지만 만년 하위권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낸 우리카드. 신영철 감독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즌엔 더 높은 목표를 세우고 훈련 중입니다.
뭐 지난 시즌에는 이제 선수들을 이제 새로 이제 리모델링 한다고 이제 그런 쪽으로 봤다면은 금년에는 그 이제 리모델링 한 선수들 가지고 좀 더 기량을 좀 더 끌어올려 가지고 좀 더 재밌는 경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귀중한 포스트 시즌을 경험한 젊은 선수들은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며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을 부풀렸는데요. 먼저 뛰어난 피지컬을 앞세운 나경복은 거포 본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우리카드의 복덩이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그만큼 어깨가 무거워졌는데요.
저한테는 이 무거움이 저한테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 기회를 제가 이걸 못 이겨내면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무거운 무게를 제가 좀 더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도전? 또 다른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작년에 못했던 걸 올해는 더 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도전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신인상 수상자 황경민과 한성정까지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힘을 싣고 있습니다.
저희 팀이 작년에 리시브가 꼴등이었기 때문에 일단 서브랑 리시브, 네, 그 두 개를 중점적으로 보강을 하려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 파이프? 가운데 후위 공격이 네, 자신 있고 또 요즘에 서브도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져서 서브도 좀 자신 있게 좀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외국인 선수 선택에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 고심 끝에 신영철 감독은 케이비손해보험에서 뛰었던 펠리페를 선택, 우리카드의 삼각편대를 완성했는데요. 삼각편대 공격의 시작은 지난 시즌 우리카드에 합류하며 경기력에 숨을 불어넣은 세터 노재욱과 제대 후 돌아온 김광국이 책임집니다.
좀 더 정교한 토스랑 좀 스피드 있는 배구를 좀 더 하고 싶고, 감독님하고 첫 시즌 때는 이제 같이 운동을 제대로 못 해봤었거든요. 근데 비시즌에 이제 지금부터 또 비시즌에 또 들어가면서 감독님 토스를 또 알려주시는데 세밀한 걸 좀 알려주시다 보니까 보고 배우는 것도 있고 또 안 될 때는 또 되려 물어볼 때도 있고 많이 물어보시라고 대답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재욱이가 흔들린다든지 그럴 때 제가 갑자기 투입돼서도 잘할 수 있게 항상 준비돼 있고 어 그렇게 약간 멘탈을 좀 더 많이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한편 우리카드는 비시즌 동안 가장 분주하게 움직인 팀이기도 한데요. 먼저 케이비손해보험과 삼 대 삼 트레이드를 통해 하현용, 이수황, 박광희가 새롭게 우리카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하현용 선수는 뭐 당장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경기 투입해도 저희 팀이 이제 주전으로 이제 가고요. 이제 이수황 선수는 보면은 한 일 년 뒤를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나 뭐 조금이라도 처지면은 도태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항상 긴장하고 네, 더, 더 나은 선수가 되려고 예, 나이가 있지만 그래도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에 최석기와 한정훈까지 추가로 영입했는데요.
최석기 선수도 보면 제가 이제 한전했을 때 같이 선수를 같이 했기 때문에 어, 그 선수에 대해 잘 알죠. 또 팀의 보탬이 아마 되리라 믿고.
더는 선수 생활을 할 수 없는 갈림길에 서 있던 최석기, 신영철 감독과의 전화통화가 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선수를 그만하고 다른 걸 이제 준비를 해야 되나라는 시점에서 그래도 저한테 그렇게 전화해 주셔서 이렇게 해보자라고 하셨을 때는 진짜 그거만큼 저한테는 감사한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절실하고 감사했던 것 같아요. 되게 범실 없이 제 기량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좀 팀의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분주하게 움직인 끝에 새로운 선수들을 대거 영입한 우리카드는 기존의 윤봉우, 김시훈과 함께 보기만 해도 든든한 센터진을 완성했는데요.
원래는 제 위에 제 포지션에는 봉우 형밖에 없었는데 어느 순간 제가 막내 <laughs> 라인에 형들한테 배울 것도 많고, 예, 형들이 또 이렇게 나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래 할 수 있는 이유는 다 있다고 보이거든요. 그게 생활하고 운동하는 거에서 그거를 이제 하나씩 더 배워서.
다들 개개인적으로 장단점이 다 있고요. 그리고 장점으로만 다른 팀 센터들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저희 팀 분명히 센터 부분에 대해서는 해볼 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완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리시브인데요. 지난 시즌 팀 리시브 최하위를 기록한 만큼 안정적인 리시브를 위해 노력 중인 선수들, 지금 흘린 땀이 소중한 결실을 맺길 바라봅니다.
안녕하세요. 배구가 중계 오늘 박서준, 이승기, 공유와 함께하겠습니다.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장충 박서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충 이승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공유는 즐기고 있어요, 지금 이미. <laughs>
저는 커피도 그 커피만 먹습니다.
아, 카!
네, 카 커피만.
아, 지난해 우리가 또 그 플레이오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또 플레이오프를 처음으로 갔기 때문에 지난 시즌 멤버가 우리카드 위비 역사에 남는 거잖아요. 개개인적으로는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
처음 시즌 시작했을 때는 좀 연패로 이제 힘들었지만 결국엔 이제 다 이렇게 똘똘 뭉쳐서 헤쳐나갔는데 이번 시즌에는 저번 시즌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더 지금 많이 준비도 하고 그래서.
어떠셨어요?
저는 뭐 그래도 우리카드란 팀에 또 처음 와가지고 플레이오프로 올라갔다는 거에 대해서 또 만족을 했지만은 그 만족을 제대로 못한 게 또 선수들이 부상도 당하고 경기를 제대로 못했던 거에 너무 후회도 되고 좀 힘든 경험이 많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시즌 때는 좀 부상도 없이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좀 부상 없이 좀 좋은 경기를 하면은 더 좋은 경험도 되고 추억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뭐 플레이오프 때 제가 저번 시즌 두 경기인가 남겨놓고 들어와가지고 뭐 게임 뭐 뛸 그런 몸 상태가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를 저 벤치에서 보는데 재밌었습니다. 돈 안 내고 제일 가까운 데서 구경할 수 있어가지고 <laughs> 응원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 내 목소리 안 들렸어?
아니 그
나 진짜 들렸지?
아니 그리고 또 특히나 이 두 선수는 창단하면서부터 이 원팀이기 때문에 더 좀 우리카드가 특별할 것 같은데 김광국에게 우리카드는 어떤 팀입니까?
우리 카드는 가족.
가족.
네.
그 정도로 이제
네, 그렇죠. 십 년 동안 있었으니까 가족이랑 다름없죠.
저는 저희 팀이 저의 신체의 한 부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왜냐면 그만큼 그 십 년 동안 해오면서 힘든 것도 있었고 뭐 즐거운 일도 많았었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 팀이 아니라 진짜 제 몸의 일부분이 돼 있는 약간 그런 느낌?
신체 어디?
어?
신체 어디?
<laughs> 어디, 어디 원하는 거야?
중요한 부분이 있잖아.
<laughs> 중요한 부분이지.
뭐 팔이라든지 다리라든지 일부분이라며. 어딘데?
방송에 나가도 돼?
아니, 아니 위험하네. 뭐 방송.
<laughs> 아니, 중요한 부분.
뭐 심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멋있는 거.
아, 그러니까. 어. 심장, 심장.
심장 방송 나가도 되지.
예, 아무튼 이, 이점, 예, 중요한
아, 중요한 부분.
저번 시즌이 너무 좀 아쉽게 좀 종료돼서 좀 저희들도 또 속상하고 힘들었지만은 또 돌아온 시즌에는 더 몸 관리 잘해서 장충에 또 재밌는 기운들을 더 많이 넣어서 재밌는 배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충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더 높은 곳에 오를 것 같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장충 공유와 함께 <laughs> 장충에서 통합 우승 가자! <laughs> 원래 방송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선배님, 이거, 이거, 이거 공유하는 거죠? 이거. 제일 싸야 되는 거. 예, 제일, 제일.
원래 뻔뻔하게 해야 돼.
십 년 전부터 공유래.
그거, 그거.
이 자기가 만든 거야.
이거요?
어.
아니야.
이승기.
공유 장충으로 오세요.
우리 보러 장충으로 오세요!
배구만을 생각하며 걸어온 지난날 참 많이 넘어지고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원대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이들을 몇 번이고 일으켜 세웠는데요. 이제 모두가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다시 코트에 섭니다. 뜨거워진 코트에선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탄생할까요?